안녕하세요, 짜니찬입니다. 지금은 현재 에이엠 열두 시 이십구 분이고요. 제가 첫 영상에 올렸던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과 원석이까지 지금 저희 동네에 놀러 오고 있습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이 재밌게 노는 순간들을 추억으로 남아 이렇게 찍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또 켰습니다. 벌써 기대가 돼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근데 도착하면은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Let's go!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아. 지금 여기 여기 안으로 여기 불이 켜지면 벌레가 들어와가지고 최대한 빨리 들어가야 돼요.
맞아 맞아. 빨리 빨리 들어가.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형님 빨리 빨리.
호들갑이야.
아니 근데 진짜 진짜 개 빨리 들어와요 벌레가. 어, 뭐 옷 갈아입고 좀 좀 드실까요?
그래, 좀 씻고 쉬자.
그 술은 또 특별 또 오랜만에 또 왔으니까. 반갑습니다.
너 음료라도 마셔.
응.
근데 아까 먹어본 거
제로 콜라 넣어놨어.
음,
감사합니다.
제로 콜라가 근데 열두 캔밖에 없어가지고.
페트 없었어?
아, 어머니가 사주셔가지고.
아하. 근데 어머니가 센스가 진짜 있다. 이렇게 하나씩 먹을 줄 알고 딱 이렇게. 역시.
그래서 약간 점심이어서 간단하게 면을 생각을 했는데 면 종류가 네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일 번 짜장과 비빔짬뽕이 유명하고, 두 번째 콩국수.
비빔 비빔짬뽕. 어.
음, 좋다.
근데 무조건 콩국수 싫어하는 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왜냐면
거짓말 안 하고 그만하자마자 다 같이 동시에.
아니 왜냐면 아니 왜냐면 콩국수가 좋아해. 난 좋아해.
야, 콩국수요.
좋아해.
아, 오케이.
그래 그래.
세 번째 중국 냉면.
어, 지금
안 좋아해.
어, 그거 존나 맛있는데?
고소하게.
난 좋아.
별로라고요?
응.
진짜 별로다.
네, 네 번째 동치미 막국수.
아, 나 다 좋은데?
저도.
<laughs> 아니 영국
중냉면 먹자. 중국냉면.
중국 냉면.
어, 중국냉면 나 진짜 좋아. 입은 입은 비율만 맞춰주면 돼.
나는 먹으라고 해.
근데 오히려 확실한 게 나아.
네.
난 다 먹으라고 하는데 본인들이 애매하게 신경 써주는 척하고 쌍욕하고 싶어서.
<laughs>
아니 제가 먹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안 먹고 아 씨발 너 때문에
형, 형 먹으러 가면 콩국수 먹으러 가면
너 맨날 먹어요 먹어요. 난
뭐 어떡하라고.
이야 이렇게
쪼그라져. 이야.
아니야?
너 청국장 선크림이라.
이렇게 한 다음에 손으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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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오! 아니.
어떠, 어떻게 여기는 심하예?
저는 더 놀아도 되고.
심하게 하자 이제 재미없다.
아니 그냥 좀만 더 놀다 가 그냥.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코마가 코마가 빨리 코마가.
아, 차라리 옆으로
괜찮아 코마가. 야 너무 무거워.
야, 이게 뭐야?
야, 개 아파. 야, 이 사람이 날 안 놔.
아니, 너 더, 너 받아들이면 돼요. 받아들이면
하나, 둘. 아니, 뭐 하세요? 잘 나와?
어.
너 그거 지금 찍고 있어?
네. 와!
응, 응, 넘겨, 넘겨, 넘겨.
근데 잠깐만. 나 물애기를 해줘.
아. 아이. 야, 이걸 자꾸 뽑히면 씨, 내 정신이 머리가 안 백성이 뽑힌 거야. 아니, 이건 잡기만 해야지 이거를 좀.
아, 따.
제로예요.
나 먹을래. 다 가져서 이따가
이렇게 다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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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서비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물고기 잡은 거예요?
네. 무슨 무슨 물고기예요? 황어.
오.
한번 들고 자랑해 주시면 안 돼요?
우와. 황어예요, 황어? 오, 대박. 재밌게 놀아요.
얘가 줄돔. 얘가 전복 같은 거 먹고 살아요.
물고기 불쌍해.
근데 어차피 살다가 뒤질 목숨 저희한테 먹히는 게 나아요.
영양분이 되라.
상어한테 먹히는 것보다.
적어도 우린 우리는 고마워하자.
우리는 우리는
고마워하면서 먹죠.
우리 고마워하자.
아, 그래?
덕분에 잘 먹었어.
고마워.
고마워하자. 고마워.
감사합니다.
어, 예. 아...
아, 목이 물렸어.
근데 나도 지금 간지럽긴 해.
저 지금 왼발에 레전드예요.
아, 모기 새끼.
아니 근데 저 모기 물리면 좀 많이 붓거든요.
오마, 오마카세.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근데 이거 하니까 좀 낫지 않아요?
어.
훨씬 나아. 훨씬.
좀 일찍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니까.
그니까 미안하다. 생각을 못했어.
더 신경했으니까 원래 둘이 그런 관계 아니거든. 둘이 물빨 잘하는 관계인데 이제.
서로 헐
어, 오래, 오랜만에 한마디 날리니까 정신 못 차리는데?
저 얼굴이 얼굴이 완전 하얘요 지금.
오, 뭐야?
어, 뭐야?
왜?
불 들어왔어.
번쩍였는데?
뭐라고?
하늘이 빨갛게 번쩍였어요.
번개?
진짜 그랬음.
저 지금 카메라 보고 있었는데.
이제 들어가서 먹자.
아,
어떡해.
어제 어제
아니 이렇게까지 신경 안 쓰고 있는데.
아,
아 세상에 어떡해.
네.
근데 자주 와. 여기 볼 건 없어도 계절마다 좀 다른 느낌이야. 그러니까 벌레 이제 들어오니까 우리 여기서 인사하자.
조심히 가세요. 네, 오늘 대표로 선물 전해주신 느낌이 어떠십니까?
그냥 이, 이 사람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화면 개쓰레기
아니 맏형이 못한 맏형이.
그니까 아니 화라니까 무슨
맏형이 하셔야죠.
태규 형 오늘 선물 전달을 못하신 이유가 왜냐면 꽃, 꽃을 자기가 시들게 했기 때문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괜찮으십니까?
개쫄보 새끼.
내가 시들게 한 게 아니라 꽃이 연약했던 거야.
태규 형 꽃이 시들었어요.
태규 형 꽃은 싫어하는데 꽃은
수박 개맛있어 차가워지니까.
아,
기가 막힌 거 뭐 해주나 보다. 기대, 기대가 존나 돼. 난 맛없으면 안 먹는 거 알지?
예?
어? 믿어봐 믿어봐.
나왔다 비법. 비법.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찬물에 면 넣고 뜨거운 물에 스프 넣고.
그러니까 더워 이 반전 있는 거지. 끝이다.
꺼주세요.
어?
어, 이 스프를 십 초?
아니.
나 어지.
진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아니.
음.
맛있어.
예?
맛있어서 그래? 맛있어서 그래?
똥 싼 거 아니에요?
나 맛있어서 그래?
<laughs> 입으로 똥을 싸시는데?
어? 맛있어서?
옛날 라면 맛을 진짜 그 센 시절 그거를
음.
빵부장을 누가 하는 거예요?
응?
빵부장을 누가 하는 거예요?
다같이 다같이 사원 대리 과장 부장인데 과장 나왔는데
내 진쟁이
아, 직장이 너밖에 없잖아.
대리하고 사원 하면 안 돼.
재밌는데요?
뭐 나부터 해? 그 뭐 노래는 없지?
없어 없어.
<laughs> 아니 야 씨발
빵부장 빵을 만들어. 빵을 빵을 빵빵 빵빵빵.
임사원!
오사원.
이사원.
오부장
빵부장. 최사원.
나는 안 돼.
아, 전화하면 안 나와요. 이사원.
오사원 오사원
이사원. 최대리.
윤부장.
빵부장.
빵부장.
걸린 거죠 이거는 걸린 거죠. 이거는 걸린 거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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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추워서 움직일
육과장!
씨발 얘 차례 네가 지랄이야.
그냥 부르고
그냥 빨리 해! 육과장! 육과장 개새끼야!
느리잖아. 너무 느리잖아.
오부장.
빵부장
빵부장.
오부장.
빵부장.
이부장.
빵부장.
아니 오케스트라 왔더니 바로 헤비메탈.
아빠 갈게.
네, 가보겠습니다. 네.
고마워. 이백오 호로 가면 될까요? 삼 호. 이백삼 호요? 네.
야 이씨 이 새끼야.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이제 마무리 중이야 마무리?
디저트.
근데 진짜 탄수화물 원래 잘 안 먹고 단백질 단, 단백질을
아 입술이
그 좀 진짜 많이 부었다.
근데 그니까
섹시한데?
키스 부르는. 얘
아니
근데 근데 입술을 왜 떨어?
아 저는 그냥 처음에 휴대폰 그가 좋은 휴대폰을 산 이유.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놀았어요. 돈 한번 모으자.
예? 예?
위대 위대. <laughs>
예? 예?
삼천 삼천 화이팅!
네. 네.
조만간 보자 또.
네, 다음에 봬요. 네, 전 이제 배웅하고 집에 와서 씻고 이제 쉬려고 하고요. 사실 제가 동네에 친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평일엔 일만 하고 주말에는 그냥 계속 집에서만 있고 그랬는데, 또 오랜만에 저희 동네에서 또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서 너무 즐거웠고요. 항상 행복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있다는 게 행복하고 기쁘고, 또 이런 것들이 또 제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 그런 동기가 되지 않나 싶어요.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순간들이 또 소중해지고, 어제 오늘 이렇게 재밌게 놀았던 기분과 에너지 가지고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욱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컬!